자, 잠깐 설명드리면 지금 선생님 계획은 지금 검은 백이잖아.
웃고 찍어. 아, 저 컴플레인이 많더라고요. 그래, 그거 얼마 좋아, 그 미소.
조금 좀 강렬하게 좀 갈게요.
전화 뭐 있어요?
아까 말씀처럼 조금 있다가 웃으면서.
뭐 있어요?
누구한테 경고 받았어. 딱 봐도 팔삼일구 차주분일 것 같은데.
어, 이게 있네. 그래도 경고라서 다행이네.
밖에 한번 볼게요. 밖에 얼굴 조금 돌려요. 아예 옆으로. 아래 옆으로, 아래 한번 보시고. 물 좀 드릴까요?
아니 괜찮습니다. 아니 명함?
여기 오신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여기가 제가 팔월에
새 냄새 나요.
그죠?
예.
<laughs> 맞아요.
건물 새 냄새 나요. 새 냄새.
제 집이 또 근처라서 워낙 제가 이 동네를 좋아해서 그냥 일로 왔어요.
어. 어.
아, 어쩐지.
뭘 어쩐지.
경국장 누구야?
예?
경국장 누구야?
지훈이 빵댕이에 붙어 있던데요?
위에만 나오거든요.
알겠어. 그냥 뭐 느낌만.
저희가 안에 들어가면 어, 렌즈 보지 마시고 네. 좌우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실게요.
아.
밑에 보셔도 되고 위에 보셔도 되고 진지하게 갈 거예요.
진짜 지면 촬영한 것 같은 느낌.
무표정으로.
어, 여기였다. 형 너는 여기야.
어. 저는 잘 찍어 이런 거.
어, 프로지.
어, 저는 잘 찍어.
어, 헤어그래피 모델인데.
동호형도 모델 친구 있어서 이런 거 잘 찍지 않아요?
제가 모델이 아니에요.
그리고 렌즈 한번 보시고.
잘 나온다.
어, 저는 잘 나오네. 아, 저걸로 이렇게 되나?
아, 감사합니다. 어, 어.
다음.
다음.
너야. 이 주사 있잖아.
벌써 끝났어.
아, 프로야.
아, 프로는 프로.
야.
와.
완전히 바빠요.
어떤 각도로 안 해도 제가 약간 고개를 숙이면 이게 눈알이 제가 눈이 작아가지고
유니클로 나 계속 많이 말씀하지.
진상 왔습니다.
아, 진상이네.
아,
시작하자마자 눈알 얘기하고.
근데 이건 지금 컨셉은 저희가 배경이 검은색이라 약간 다크하게 좀 어둡게 갈 거고 좀 이따 서서 한번 일단 표정은 무표정으로 갈 거예요.
어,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아, 정면 보고 있습니다.
사회 불만.
아, 너무 웃고 계셔가지고.
아, 이게 원래 인상이 이래가지고.
야, 내가 근데 내 프로필 그거 잘 못 찍은 게 아니야.
긴장 보시고
잘 찍는다.
잘, 잘 찍은 거야.
표정
완전히 잘 찍는다니까?
고개 이렇게 해서
주영이 약간 일부러 표정을 안 쓰게 하시려고 하네.
아, 만약에 여기 봤으면은 그냥 밑에 바라보고 어, 당기는 건 알잖아.
편하신 대로 그냥 하실 것 같아요.
나 그딴 거 안 해.
헤어를 천장에다 그러고서 이거 계속 촬영할 때마다 조금씩 가지.
와, 오늘 잘 나오긴 한다. 야, 가다 나온다.
카르시나이. 카르시나이. 역시 모델 센파입니다.
어. 아, 이거는 거의 에스콰이어급인데.
와, 씨.
어, 나, 나.
저희 맨주먹 찍은 거 안 나오나?
그거 날라가지 뭐.
아,
제일 잘 나오는데. 조금만 더 갈게요.
아, 저도 저도요.
선생님 잘 나오 잘 나온다고 너무 많이 담으시는 것 같아요. <laughs> 바로 내가 자연스러운 미소 하나 건져줬죠.
아, 되시네요. 쪽 한번 보실게요.
어, 영상에 완전히 촬영을 이렇게 봤었는데
앞에 밑으로 보실게요.
또 원장님 약속한다 진짜. 재현이?
아, 좋아요.
아 진짜. 아 재현이. 어디야?
위로 한번 볼게요.
재현이 와?
어, 얼굴은 그냥 좌우로 왔다 갔다 한번 해보세요.
진짜 너랑 나랑 할 때마다 사람들이 존나 비웃네.
그 다음에 이제 서서 찍을 건데 아까 먼저 하시고 나서 세팅을 좀 바꿀 거거든요.
아, 종이 빠졌다.
네.
흰 배경에 찍을 거예요.
네.
네. 한 오 분에서 십 분만 좀 기다려주세요.
어, 네, 손 딱 여기다 놓고서. <laughs> 그리고 그 정호 정호 형님은 <laughs> 정우가 누구야?
<laughs>
그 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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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리.
이건 남자 가 이건 남자의 그건데 남자 여자인데 상남 이인조 기합 넣을 때 하는 건데 이거 보통.
영차 아닙니까 이거?
남군 입술에 뭐 발랐어?
립다.
립밤 없으면 안 돼.
바를래요?
어?
바를래. 표정을 어떻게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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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움직이는 거야. 어.
무슨 느낌으로 해야 된다고요?
그냥 핸드폰 보는 느낌.
어.
딱 눈 감았다가 딱 뜨고. 근데 시선은 나는 아래를 바라보는 게 괜찮더라고.
음. 이 얘기는 자기가 얼마나 집에서 연습했겠어.
아니, 아니, 이거 이제 원장님한테 배우고 그 손님 머리 자 머리 벽에다 세우고 할 때 이렇게 알려줘.
음, 음, 음. 네.
핸드폰 보시라고.
초점 맞췄어. 이게 누가 뺐는데?
됐다. 나는 하루 종일 앉아있어.
뭐 입을까? 바람뱅이로 갈까요? 아니면
생각.
인스타로 초록색 옷을 너무 많이 입어.
눈 한번 잡아주시고.
자켓을 입는 게 더 잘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벌 받냐고.
손을
<laughs> 밝게 하라고, 밝게.
주머니에 넣으시고, 네. 조금만 뒤로 가실게요. 조금만. 너무 많이 뒤로 가셨어요. 네. 이렇게 일단 정면 한번 보시고. 네. 조금만 웃으실게요.
아, 무서워.
어, 좋아요. 한번 좌우로 왔다 갔다. 네. 주머니 한손만 넣, 넣어도 되고 팔 짧게 끼셔도 되고 그다음에 머리 이렇게 한번 뭐 펴주시고.
어, 너 꼈어?
네, 꼈어요. 너클?
아, 너클 끼고 있어. 다, 다 껄뱅인데 왜 저기만 황금이야?
오.
거기서 제대로 보세요.
잘한다.
난 남바버 저 표정이 좋다. 나는 존나 멋있어. <laughs>
저도 배우시면 될 것 같은데.
어.
너무 잘하는데요?
조금만 뒤로 가실게요.
형 입에 물어요.
저거는 익숙한 게 아니라서.
입에 물어, 입에 물어, 입에.
입에 물어요. 입에 물어.
브라 브라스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브라스?
맞는 거 같아. 느낌 나죠.
브라스네.
불알스요?
음, 불알.
칠십만 원짜리 칠십만 원짜리 했는데 쳐보니까 십칠만 원.
불알은 단수가 없지. 불알스.
아, 이거는 부드러운 거 해드릴게요.
뭘 맨 끝으로 보낼까요?
원래 맨 끝에 해가지고 아이들.
약간 인민재판인데 방금 맨 끝으로 보낼까? <laughs> 지가 보낸 건 아니고.
잠시만요.
그렇지.
아 저기 내
다 같이 한번 웃으실게요. 하나, 둘, 셋. 아! 좋아요. 한 번 더. 네, 좋아요.
아 저기 필주밖에 안 보여가지고.
서로 한번 이렇게 바라보시고, 서로 보시고, 서로 보시고.
맞아.
네, 좋아요.
이거 필주 사진만 딱 잘라갖고 이렇게 썼어.
<laughs> 아 근데 필주 눈이 존나 커 진짜 저기 보면.
존나 커. 야, 좀 붙어. 이렇게 이렇게 일로 이렇게 아니 이렇게 이렇게 붙어.
좀 더, 네, 좀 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어.
서로 이렇게 보실게요. 한번. 네, 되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